안녕하세요, 명품 유튜버 여러분, 패션 코치 비니입니다. 오늘 리뷰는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겨울 패딩을 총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. 7가지였죠. 캐나다 구스, 몽클레어, 노비스, 무스너클, 파라점퍼, 스톤아일랜드, 맥케지까지. 제품의 특징과 정가품을 알 수 있는 디테일한 영상을 재편집한 거니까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해당 제품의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출발할게요. 이 겨울 패딩 시리즈를 시작한 지 한 달 정도 됐는데요. 그리고 중요 공지! 이제 명품 리뷰를 하면서 소개하는 몇몇 제품들을 댓글을 달아주시는 구독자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. 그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!